피라미드에서 거대한 계단까지 신비로운 흔적이 지금도 남아있는 남극대륙. 과거 나치 독일의 비밀시설도 존재했다는 소문이 있는 극한의 땅에서 또 다시 UFO 같은 것이 발견되었다는 뉴스가 들어왔다. 점. 발견자는 UFO 연구 블로그 UFO Sightings Hotspot의 관리인. 남극의 설원의 원반 모양의 물체가 묻혀있는 것을 가상지도 구글 어스에서 발견. 이천십칠 년 유월에 블로그에 공개했다. 점. 우선 문제의 이미지를 보자. 눈에 반쯤 묻힌 원반 모양의 물체를 분명하게 확인할 수 있는 것이 아닌가. 보이는 부분만으로도 직경 십육 미터, 높이 삼 미터 정도의 크기이다. 점. 자신의 눈으로 확인하고 싶은 분은 다음의 좌표를 보면 된다. 육십일 도 오십칠 분 오십일 점 육사 초 오십팔 도 삼 분 사십이 점 칠삼 초. 이 블로그는 구글 어스의 타임라인 기능을 사용하여 이 물체가 출현한 시기를 특정. 점. 이천사 년에는 새하얀 설원이 펼쳐져 있을 뿐이지만 이천오 년에 갑자기 이 물체가 출현했다고 한다. 더 이상 자세한 것은 모르지만 이천사 년에서 이천오 년 사이에 나타난 것 같다. 점. 다음으로 나치제 유에프오와 비슷하다고 지적하고 형상의 비교를 시도하고 있다. 확실히 모두 원반형이며 창문같이 보이는 것도 확인할 수 있다. 이것만으로 판단하기는 어렵지만 그 가능성도 있다고 봐두는 것이 좋겠다. 점. 그럴 수 있는 것도 히틀러가 남극 조사에 유달리 집착했던 것은 잘 알려져 있기 때문이다. 그 이유는 여러 설이 있어서 남극과 지하로 연결되어 있다고 하는 불멸의 낙원, 툴레 전설에 깊은 관심을 가지고 있었다고 일컬어지거나 남극에 잠들었다는 고대기술의 획득에 있었다고도 말해지고 있다. 아무도 추측의 영역을 벗어나지 않지만 적어도 실제로 나치가 천구백삼십팔 년에서 사십이 년까지 남극 원정을 했던 것은 사실이다. 또한 올해 이월에도 나치제로 생각되는 유에프오가 발견된 것에도 주목하고 싶다. 점. 이것도 이번 물체와 흡사한 원반 모양의 물체로 바위 틈에서 그 모습이 약간 보이는 것뿐으로 전모는 밝혀지지 않았다. 마치 무언가에서 숨기도록 놓여져 있는 인상을 받지 않는가. 물음표. 이번 물체도 눈 아래에 숨겨져 있던 유에프오가 눈사태와 눈의 해빙 등으로 지표에 노출된 것일지도 모른다. 또는 추락한 외계 유에프오일 가능성도 있지만. 점. 어쨌건 간에 실제로 이곳에 발을 들여 실제로 눈으로 보고 확인할 때까지 아무것도 단정할 수는 없을 것이다. 한시라도 빨리 유력자 등에 의한 조사대가 형성되는 것을 바라지 않을 수 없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반드시 채널을 등록해주세요. 새로운 영상이 등록되면 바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